자, 사건을 파헤치는 남자 사파남 김진입니다. 오늘 박성배 변호사와 함께 구미 삼 세 여아 미스테리 사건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떤 실마리와 단서들이 현재까지 있는지 함께 보시죠. 최근 이번 사건 피의자에 대한 재판, 공판이 열렸습니다. 사건 실마리 일은 바로 첫 재판입니다. 첫 재판에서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지금부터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미 삼 세 여아의 언니가 되죠, 이제는. 어, 혐의 인정. 검찰, 숨진 여아의 친언니 김씨 스물두 살. 내 딸인 줄 알고 있었고 아이 바뀐 줄 모르고 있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김씨. 살인과 아동복지법 위반 등 네 개 혐의 기소했는데 공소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애초에 그 살해 계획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나온 것은 아니고 예기치 않게 집을 장기간 비우게 되면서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본인 딸이 아니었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피고인도 좀 놀란 부분이고 전혀 몰랐고 모친이 임신하고 출산했다는 그런 사실도 전혀 알 수가 없었다는 입장이에요. 자신도 뭐 믿기는 힘들지만 그게 뭐 과학이니까 예, 그 부분은 뭐, 뭐 받아들인다고 해야 되나?
야, 이 박성배 변호사님, 결국 그 친언니가 되는 분, 이 사람은 자기가 집을 비우고 방치함으로써 아이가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검찰의 공소사실을 인정했지만 나도 내 딸인 줄 알았다라는 거잖아요. 아이가 바깥이었는지도 모르고 우리 엄마가 임신했는지도 몰랐다. 계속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김 씨 측은 부작위에 의한 살인 등 공소사실 모두 인정했습니다. 그렇지만 의도된 살인 범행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도 하루 이틀씩 집을 비우고 현 남편과 생활을 하다가 다시 아이를 돌보기 위해 돌아가기를 반복해왔다. 이 생활을 수개월째 이어왔는데 이 사건 당시에는 출산과 겹치는 바람에 장기간 집을 비우게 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계획된 살인범행 자체가 중요한 양형 가중 사유이므로 의도된 살인범행 자체는 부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살인죄 자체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해서 이 김 씨 측은 가족들의 탄원서를 제출하겠다고 밝혔는데, 가족 간 범행의 경우에는 가해자 측 입장이면서도 피해자 측 입장인 가족들이 탄원서를 제출하면 가족 간 관계 회복을 위해 재판부가 형을 감경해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건에서는 피해자인 구미 삼 세 여아를 대변하는 가족이 누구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네요.
그 탄원서가 얼마나 효력을 발휘할지 미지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아이가 바꿔쳐진 것은 맞는지에 대한 미궁은 안 풀린 셈인데 그 전에 이거부터 하나 좀 풀어보자고요. 과연 이 김씨 언니가 계획적으로 살인을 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어, 의도하지 않았지만 사망에 이르게 방치를 한 것인지 한 가지 이야기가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이 언니가 아이를 방치하기 직전에 분유 팔아요. 에스엔에스에 분유 판매글을 게시했습니다. 저희 아기는 안 먹는 분유라서 팔아요. 하면서 무항생제 만 원 판매글 팔월 팔일 오후 한 시 사십팔 분. 그런데 이 글을 올리고 이틀 뒤에 아이를 남겨둔 채 이사가 버렸다. 그리고 팔 일 뒤 재혼한 남편은 아이를 출산했다. 자, 어, 이게 과연 어떤 엄마가 이럴 수 있을까 싶어요. 박승 변호사님.
실제로 먹지 않은 분유를 판매하는 글로 남긴 것에 불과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나쁘게 보기 시작하면 작정하고 아이에게 살아남을 수 있는 수단을 남기지 않은 채 집을 떠났다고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재판에 불리한 정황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습니다만, 통상 자신이 아이를 직접 못 볼 상황이 되면 친인척에게라도 도움을 요청하기 마련이죠. 어떤 부부나 마찬가지 행동을 하게 되는데 이 자연스러운 행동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 대단히 상식에 반합니다. 그렇다면 김 씨가 석 씨 등 친인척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 여부가 상당히 주목되고, 이 친인척과의 관계가 이 사건 전반을 풀어나가는 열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런가 하면 과연 경찰의 주장대로 아이가 바꿔치기 된 것인지에 대한 물증을 찾지 못하고 있고 사망한 아이 말고 다른 아이의 행방도 경찰은 지금 못 찾고 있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가 아이 바꿔치기의 증거라며 한 단면을 보도했는데 자, 이거 좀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눠갈게요. 실마리 두 번째는 귀 모양인데 함께 보시죠. 삼월 삼십일에 아이의 귀 윗부분이 이렇게 접혀있다. 신생아들은 귀가 보통 접혀있어요. 사월 칠일에는 귀 모양이 이랬는데 사월 이십팔일에는 귀가 완전히 펴졌다. 삼십일과 이십팔일의 귀 모양을 보면 한 달 정도의 귀가 지금 완전히 펴졌다. 다른 아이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는 이렇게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방송에서 한 전문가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태어난 직후에 왼쪽 귀가 접혔는데 한 달 뒤에 귓바퀴가 펴졌다. 동일한 사람을 보기 어렵다라는 전문가들 인터뷰도 그것이 알고 싶다 나왔다고 하는데 다시 그 귀 사진 한번 보시면요. 박성배 변호사님. 뭐 저도 이제 신생아를 두 명이나 키워봤지만 이게 빨리 펴진 애들도 있거든요.
네, 프로그램의 주장이죠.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귀 접힌 것 때문에 아이가 바뀌었다라고 하기에는 좀, 아, 뭐랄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물론 전문가의 소견을 인용해서 동일 인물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바꿔치기가 이루어진 시점과 장소도 사월 칠일부터 사월 이십팔일 사이에 김 씨 부부의 집에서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뭐 산부인과라고 해서 뭐 압수수색하고 병원 내에 뭐 공범이 있다 뭐 이런 경찰의 어떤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범죄 시기와 장소는 범죄 유형과 직결됩니다. 언론에 보도된 수사기관의 추정은 김 씨가 출산 직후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바꿔치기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는 것이었죠. 사실 과거와 달리 현재는 수사공보 규칙에 따라 수사 내용이 전면적으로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수사기관이 수사 내용과 관련 정황을 전면적으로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사건 기소를 전후에 검찰 측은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외에도 관련 정황을 상당수 확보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기소가 이루어진 상황이라면 공소사실 정도는 공개될 법도 한데 공소사실도 공개되지 않는다는 것.
음,
이는 범죄의 시기, 장소, 행위 유형에 대해서 상당히 열어놓고 있다. 즉 재판 진행 과정에서 공소장 변경도 이루어질 수 있음을 추정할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아이가 바꿔쳐진 장소가 이제 특정이 다른 곳으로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고, 실마리 세 번째는 바로 어렵습니다. 키메라 증후군, 어떤 얘기일지 함께 보시죠. 결국은 디엔에이인데, 자, 석 씨가 다섯 차례 디엔에이 검사 결과 친모로 판정됐는데 석 씨 측이 이제는 키메라 증후군을 주장하고 있다. 아, 이 석 씨 측의 주장도 좀 이제는 키메라 증후군까지 갔어요. 한 사람이 두 가지 유전자 형태를 가진 현상. 디엔에이 돌연변이 여부를 확인할 필요. 확률이 낮더라도 외국에서 보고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검토해봐야 한다 라는 주장인 건데, 한 사람이 두 가지 유전자를 가질 수 있는 키메라 증후군이 있다고 하는데, 아니, 조금 너무 키메라잖아요.
<laughs> 석 씨가 지난 오일에 기소됐습니다. 그리고 이 변호인 측 입장도 기소 직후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이에 수사 기록을 열람 복사했는지도 의문이고 열람 복사를 했다고 하더라도 충분한 검토를 하지 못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 보도와 석 씨의 입장을 토대로 기본적인 입장을 내비친 것으로 보이는데 키메라 증후군 상당히 확률도 낮고 그 외에도 객관적인 검사 결과를 배척할 만한 주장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예를 들면 석 씨 남편이나 김 씨 전 남편과 숨진 삼 세 여아 간에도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불일치합니다. 이는 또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이 재판부가 키메라 증후군에 대한 변호인 측의 의사를 받아들인다면 검사를 실시할 것이고 그 결과를 지켜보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석 씨 남편은 한 명밖에 없는 아이를 둘로 만들고 한 명을 찾는다고 하니 말이 되는 거라며 전혀 또 경찰과 검찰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다는 부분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성민 변호사와 함께 사건을 파헤치는 남자 사파남이었습니다.